오늘의 컨텐츠는 여전히 추운 겨울의 코디와 금방 다가올 봄의 코디, 특히 컬러별로 고급스러운 남녀 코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고급스러움의 기준이 무조건 비싼 옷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떤 컬러로 조화롭게 매치를 했느냐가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참고로 이 영상이 컬러 매치, 컬러 공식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먼저 보고 오시면 오늘 영상이 좀 더 이해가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사실 여름을 제외한 나머지 계절에는 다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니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무채색을 제외하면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컬러가 이 갈색 계열일 것 같은데요. 아우터, 자켓, 셔츠, 팬츠 등 각 종류별로 갈색 계열의 아이템을 쉽게 발견할 수 있죠. 같은 색 계열이면서 밝기를 서로 다르게 매치하는 tone on tone 방식을 가장 쉽게 쓸 수 있는 컬러가 갈색 계열인데요. 이 tone on tone 방식을 쓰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쉽게 연출할 수 있어요. 잠깐, LLD와 DDL 기억나시나요? 옷을 입을 때 light한 컬러를 두 가지를 쓰고 하나를 dark한 컬러, 또는 dark한 컬러를 두 가지를 쓰고 나머지 하나를 light하게 입는 바로 대비 효과를 누리는 방식이었죠. tone on tone이면서 LLD와 DDL로 대비 효과까지 주면 고급스러움이 몇 배는 더 올라가게 돼요.
아우터와 팬츠를 dark하게 가져가고 상의를 light하게, 상의와 하의를 light한 컬러로 맞추고 아우터를 dark한 컬러로 가져갔죠. 꼭 아우터가 있어야만 가능한 건 아니에요. 셔츠를 안에 입고 그 위에 조끼를 입어도 tone on tone과 대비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셔츠와 팬츠가 light한 컬러, 조끼가 dark한 컬러, 즉 LLD가 될 수 있죠. 갈색을 이용해서 쉽게 코디할 수 있는 방법이 블랙 컬러와 매치하는 건데요. 물론 이 색 조합도 잘 어울리지만 아무래도 어둡고 진한 컬러들로만 매치한 거라 조금 무거워 보일 수 있죠. 이때 대비가 되는 light한 컬러를 하나 넣어주면 전체적인 코디의 느낌이 훨씬 센스 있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갈색은 은근 채도가 높은 컬러와도 잘 어울리는 편인데요. 갈색 자체가 tone down된 차분한 컬러라서 다른 컬러를 받쳐주는 역할도 잘해주죠. 특히 레드, 옐로우 계열의 컬러와 매치했을 때 조화롭게 잘 어울립니다. 그린 계열에서 가장 많이 입는 컬러는 카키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그린 중에서는 채도가 낮은 편이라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기 때문이겠죠. 카키는 특히 무채색과 조합을 했을 때 가장 빛을 보는 컬러인데요. 블랙, 화이트, 그레이 중에서 두 가지 컬러를 넣고 거기에 카키를 더해주면 시크하고 멋진 코디가 완성됩니다. 바지를 통해 카키 컬러를 연출하는 방법이 가장 무난하면서도 많이 코디하는 스타일인데요. 가디건을 묶어서 걸침으로써 화이트 컬러감이 노출되도록 센스 있는 연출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카키 역시 레드 컬러와 조합이 꽤나 잘 어울리는데요. 특히 상의를 레드, 하의를 카키로 가져가고 신발을 화이트나 블랙으로 매치했을 때 정말 세련돼 보입니다. 중요한 건 최소 하나는 채도가 낮은 컬러여야 한다는 건데요. 둘 다 채도가 강하면 시각적으로 부담스럽기도 하고, 네, 바로 트리가 소화되죠. 블루라고 하면 가장 쉽게 떠오르는 게 데님이죠. 청바지야 말할 것도 없고요. 셔츠와 자켓도 많은 사람들이 활용하는 옷들이죠. 특히 올해 패션 트렌드 중에 청청 패션이 있었는데요. 위아래 똑같은 컬러로 청청 패션을 해줄 수도 있지만 tone on tone처럼 서로 다른 밝기의 데님으로 매치를 해줘도 센스 있는 코디가 됩니다. 청청 패션이 올해 트렌드에 있다 하더라도 쉽게 손이 가는 스타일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하의만 데님으로 입고 나머지는 블루 계열로 tone on tone을 연출하면 충분히 예쁜 룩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예전부터 흔히 볼 수 있는 패션 스타일 중 하나가 셔츠를 안에 입고 그 위에 니트나 조끼를 입는 방식이죠. 하늘색 셔츠를 안에 입고 그 위에 남색을 입어주면 자연스럽게 tone on tone이 되면서 컬러 조합 자체도 멋스러운 연출이 됩니다. 또 블루 계열은 갈색 계열, 그레이 계열과 조합이 아주 잘 어울리기 때문에 같이 매치해주면 그 자체로 풍기는 분위기가 고급스럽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가장 쉽고 많이 접하는 컬러는 단연 무채색이겠죠. 하지만 무채색은 아무래도 컬러감이 없다 보니 포인트 요소가 없어서 고급스러움을 연출하는 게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블랙, 화이트, 그레이를 전부 활용하는 거예요. 세 가지 무채색을 모두 활용한다면 튀는 컬러가 없지만 기본적으로 LLD와 DDL이 자연스럽게 적용되면서 좀 더 고급스러움이 묻어나게 되죠. 아우터와 상의를 다크하게 블랙 그레이로 가져가고 하의를 라이트하게 화이트로 매치했고요. 니트와 바지를 블랙 그레이로 다크하게 매치하고 안에 입은 화이트 셔츠를 적당히 노출시키면서 라이트한 컬러도 섞어줬죠. 화이트 셔츠와 블랙 팬츠를 입고 그 위에 라이트한 그레이 가디건을 둘러맨 스타일은 LLD라고 할 수 있겠죠. 또는 그레이 컬러를 좀 더 다크하게 가져가면 반대로 DDL이 될 수도 있어요. 꼭 세 가지 컬러가 아닌 두 가지 컬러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바로 그레이 컬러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레이는 밝기에 따라 컬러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 밝기 차이를 이용해서 tone on tone을 연출해주고 블랙이나 화이트를 추가해주면 무채색이지만 스타일 지수가 바로 올라가게 돼요. 니트와 팬츠를 tone on tone으로 매치하면서 안에는 화이트 셔츠로 대비가 되도록 연출하고요. 아우터와 팬츠를 마찬가지 tone on tone 방식으로 맞춰주면서 상의를 블랙으로 확실한 대비를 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옷의 소재를 다르게 가져가는 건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가죽을 활용하는 거예요. 상의와 하의 중 한쪽만 가죽으로 코디를 하면 같은 컬러라도 더 센스 있고 스타일리시하게 보이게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코디를 컬러별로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 여름이 되기 전까지는 다 적용이 가능하니 컬러 조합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네요. 혹시나 반응이 좋다면 여름 버전으로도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